자, 보시면 A각이 몇 도? 60도라고 친절하게 각을 줬어요. 그때 A에서부터 D까지 길이를 물어봤잖아. 각이 안 주어져 있으면 이 8대 10은 BD 대 CD를 이용해서 우리가 길이비 표현해서 뭐 어떻게 막 가야 되는 건데 각이 또 특수각으로 주어졌잖아. 맞죠? 그럼 우리가 BD 길이를 찾아서 길이를 하나하나 찾아내도 되지만 지금 상황은 넓이를 이용해서도 풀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전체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10 곱하기 사인 60도 맞나요? 그거는 얘 더하기 얘 하면 되잖아. 내가 알고 싶은 게 x 요건데 뭐. 그쵸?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x 곱하기 여기가 30도라는 걸 알 수 있는 상황인 거니까 사인 30도 더하기 2분의 1 곱하기 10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30도 하면은 두 개 넓이의 합이 전체 넓이와 같다. 그래서 x 구하면 끝난다는 뜻이 됩니다.